야, 여러분, 이것도 남한강석입니다. 세필 그림석이라고 그러죠. 세필. 세필이라고 하면 가늘 세자를 써서 세필이라고 그럽니다. 형질색 문헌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형질색. 무대뽀로 그림 좋다고 해서 내용이 암만 봉황이 있어도 형태가 원만하지 못하면 그건 이제 수석 범주에 못 들어옵니다. 그런데 저한테 사사를 좀 받은 분들은 이렇게 형태부터 좋아요. 가격 형성이 되는 것이죠. 이런 사이즈 거의 부자가 다 됩니다. 60. 그러면 3, 40년 전에나 하나 보일까 말까 해. 이 정도 사이즈는. 제가 이제 힘이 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보세요. 아까 <laughs> 누웠을 때하고 다르잖아요?
네.
예, 기가 막힙니다. 가끔 담백해, 문양이. 지금은 없습니다. 관리를 잘 하셔야 돼. 요렇게 깊숙이 박혀 있는 것이 물을 뿌리면 확 살아납니다. 이렇게 밝은 바탕에 어둡게 세필로 그림을 그려져야, 깊숙이 박혀져야 가치가 있습니다.